안녕하세요. 공장 경매 전문 엄미화입니다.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경기 광주시 목동 44대 2에 위치한 공장, 창고 일괄 매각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생산시설, 창고, 사무실 기능이 모두 갖춰진 구조로 제조업, 물류업, 공장 확장, 수요에 모두 대응 가능한 형태입니다. 특히 토지뿐 아니라 도로 지분 포함, 일괄 매각이라는 점이 활용 가치 측면에서 강점입니다. 입지 또한 탄탄합니다. 목동마을회관 인근 산업라인에 위치해 있고 주변으로는 중소규모 공장과 창고시설들이 밀집해 있어 산업 수요가 안정적입니다. 차량 진입이 수월하고 4, 5m 포장도로 접한 입지라 화물 이동에도 적합합니다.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지붕 패널 일부는 부식이 관찰되어 보수 필요, 내부 임대 관계는 미상이므로 점유 상태 확인이 필수입니다. 그래도 즉시 사용 가능한 공장형 물건이라는 장점이 훨씬 크게 작용합니다. 광주시 라인 공장을 찾던 분들, 이번 물건 관심 있게 지켜보셔도 좋습니다. 추가 분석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